안녕하세요. 이 영상에서는 WIZnet IoT Shield의 mbed 예제 코드 중 하나인 TCP client 프로젝트의 코드 구조에 대해서 다룹니다. 예제 코드들은 mbed AT command parser를 기반으로 구현되어 있으며 AT 명령어를 캣 엠 원 모듈로 보내고 그 응답을 받아 처리하도록 구현되어 있습니다. mbed와 아두이노의 예제 코드 구조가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아두이노로 개발 환경을 구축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캣 엠 원 모듈을 비롯한 뭐 와이파이나 BLE 등 대부분의 네트워크 모듈 제품들은 어, 기능 구현을 위한 AT 명령어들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때문에 일반적인 네트워크 모듈 드라이버는 AT 명령어 기반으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AT 명령어가 굉장히 다양한 반면에 mbed나 기타 상용 보드용 드라이버의 경우에는 뭐 쓰리지피피 표준 command를 기반으로 뭐 주요 초기화 기능과 네트워크 기능만 구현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AT 명령어를 처리하는 함수를 직접 살펴보고 구현하는 과정은 나중에 그 필요한 기능을 직접 추가 구현하는 경우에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어, 이 영상에서는요, 먼저 저희 WIZnet IoT Shield mbed 저장소의 그 데이터 통신 가이드, TCP/IP client 데이터 통신 가이드를 한번 살펴보고요. 어, IoT Shield를 standalone 모드로 동작을 시켜서 AT 명령어의 입력과 응답을 살펴보고 그 예제 코드를 통해서 보드와 통신하는 함수의 구조를 직접 확인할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그 처음 개발 환경을 구축하거나 하는 그런 기초 과정들은 그 개발 시작 가이드, Getting Started 가이드 영상에 잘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그 영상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WIZnet IoT Shield for ARM Mbed GitHub를 보시면요. 어, 다양한 문서와 이제 시작 가이드들이 있는데요. 이 각 가이드들은 그 AT command를 기반으로 직접 동작하는 환경까지 확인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위키를 보시면 위키에 각 문서들이 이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저희가 오늘 살펴볼 TCP/IP 데이터 통신 가이드입니다. 어, 오늘의 실습을 위해서 다양한 터미널들을 활용을 해야 되는데요. 그 serial 출력을 확인하기 위해서 Tera Term을 쓸 거고요. 그리고 어, 그 standalone 모드로 command 전송을 확인하기 위해서 token to shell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을 할 겁니다. 그리고 그 캣 엠 원 모듈이 TCP 클라이언트로 동작할 거기 때문에 그 TCP 클라이언트의 어떤 데이터를 수신할 수 있는 TCP 서버를 이 피씨에서 운용을 할 건데요. 그 TCP 서버를 위해서 Hercules라는 프로그램을 사용을 할 겁니다.
자, 먼저 보면 그 각 command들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제가 command를 확인하기 위해서 미리 token to shell 프로그램에 그 command들 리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보시면 어, 보통 기본적인 그 운용을 하기 위한 초기화 과정은 이 정도로 이제 끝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먼저 그 모듈에 그 에코 모드 설정을 할 거고요. 그리고 유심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한 command를 날리고, 그리고 현재 지금 망에 잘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command를 날리고, 그 PDP context를 활성화하고 그 TCP IP 소켓을 오픈하고 연결하는 과정으로 이제 구성이 될 겁니다. 뭐 다른 그 명령어를 사용할 때도 이런 초기화 과정들은 거의 동일하게 확인, 사용이 되기 때문에 어, 잘 알아두시면 좋겠죠. 이제 AT 명령어들 보시면 어, 에코 모드 설정 있어요. 입력된 명령이 원래 기본적으로 echo back이 활성화되어 있는데 device와 동작을 할 때는 이런 echo back을 눈으로 확인할 필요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echo back을 비활성화하는 명령을 씁니다. ATE 명령어를 씁니다. 그리고 유심의 상태를 확인하는 명령어. 뭐 유심의 패스워드를 입력하거나 할 때 이제 사용이 되는 명령어인데 어, 유심 패스워드를 저희가 따로 사용하지 않는 경우에는 이 명령어를 통해서 그 유심이 하드웨어적으로 잘 결합되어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잘 결합되어 있다면 ready라는 명령을 응답을 저희에게 주겠죠. 그리고 망 등록 및 상태 점검 명령어. 어, 이 망의 서비스 상태를 확인하기 위한 명령어인데요. 지금 보면 다, 되게 다양한 파라미터들을 이제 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기본적으로 제일 중요한 부분들은 이 SRV, 지금 서비스 상태인지 아닌지를 표시하는 명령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 연결 통신 방법이 캣 엠 원이라는 거. 그리고 여기 사오공일이, 이게 중요합니다. 사오공일이가 지금 저희가 그 대상으로 하고 있는 에스케이텔레콤의 캣 엠 원 망을 의미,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뭐 지금 신호 세기가 어느 정도인지, 지금 실제 네트워크가 잘 연결돼서 통신이 가능한 상황인지를 알려주는 파라미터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기적으로 이 명령어를 사용을 해서 현재 망 상태가 정상적으로 그 제공이 되고 있는지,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는지를 확인한 후에 그 통신을 하도록 응용을 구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PDP context라는 건요, 이 단말이 외부 패킷 데이터 네트워크 사이의 데이터 송수신을 위해서 어떤 그 네트워크 정보들을 포함한 구조를 갖고 있는데요. 그 구조를 활성화하는 과정을 얘기합니다. 이 PDP context를 활성화함으로써 그 망에 attach되어 아이피를 할당받는 그런 결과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 PDP context를 활성화하고 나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device가 운용되고 있는 아이피브이식스 망에서의 IP 주소를 획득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이외에는 소켓을 여는 명령어, 이 소켓을 열 때 그 전송 프로토콜 타입이 티씨피인지 유디피인지 그리고 목적지의 IP 주소와 포트 번호를 지정을 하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뭐 프로토콜 종류, 그리고 접속할 목적지의 도메인이나 IP 주소, 그리고 포트 번호를 입력을 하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통신이 끝난 이후에 소켓 서비스를 종료하는 명령어, 그리고 실제 데이터를 전송하는 명령어, 그리고 데이터가 수신됐을 때 모듈이 이 큐아이유알씨라는 command로 알려주게 되는데요. 이 큐아이유알씨가 수신됐을 때 수신 데이터를 확인하는 명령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동작 구조 예제로 그 나와 있는 것들 저희가 실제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여기 그 Talk to Shell 프로그램의 line sender에다가 준비를 했어요. 스크립트를. 먼저 한번 그 모듈을 standalone 모드로 동작시킨 상태에서 피씨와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장치 관리자를 통해서 그 모듈이 연결된 포트 번호를 확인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백팔 번이 연결이 되어 있네요. 그러면 백팔 번으로 자, serial 포트를 연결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다음으로 할 일은 어, 이 피씨가 TCP 서버로 동작하도록 그 TCP 서버를 그 운용하는 일인데요. 어, 간단하게 이런 터미널 프로그램으로 TCP 서버를 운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이 device와 이제 연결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노트북에는 고정 아이피가 할당이 되어 있습니다. 그 Cat 엠 원 망에서 이 고정 IP TCP 서버로 접속할 수 있도록 고정 아이피를 할당을 했고요. 만약에 집에서 어떤 공유기를 사용하는 환경에서 테스트를 하실 경우에는 어, 공유기에 port forwarding 설정이 필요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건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TCP 서버를 listen을 해볼게요. 저 지금 모듈과 잘 연결이 됐는지 확인하기 전에 standalone 모드로 모듈을 연결하면 이 모듈 shield 보드에 파워키 버튼을 눌러줘야만 모듈이 부팅이 됩니다. 파워키 버튼을 누르고 잠시 기다리면, 자, 지금 저희가 대상으로 하고 있는 모듈은 그 현재 한국에서 엠투엠넷이 그 수입해서 제공하고 있는 그 퀘텔의 비지 구십육 모듈이에요.
비지구육 모듈 같은 경우에는 정상적으로 부팅이 되면 이런 메시지들을 출력을 해줍니다. 그러면 지금 AT 명령어를 통해서 OK 응답을 받고 저희가 잘 동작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어, 보드와 연결할 때는 이 AT 명령어 에코 비활성화를 하겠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먼저 유심의 상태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죠. 자, 하드웨어적으로 잘 결합이 되어 있고 통신할 준비가 됐다는 의미로 ready를 표시하고 있고요. 망 접속 상태 보시면 서비스 상태, 캣 엠 원, 그리고 에스케이텔레콤 그 사오공일이 번호가 보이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아까 가이드 문서에는 없던 부분인데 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망의 에이피엔과 IP 프로토콜을 확인하는 command가 있습니다. 어, QIC SGP command인데요. 이 command의 그 파라미터는 아이피브이식스인지 아이피브이포인지 그리고 지금 내가 접속할 에이피엔의 그 주소가 그 표시가 됩니다. 어, 한국에서 서비스하는 에스케이텔레콤 망의 경우에는 캣 엠 원 device가 아이피브이식스만을 대상으로 서비스하고 있기 때문에 어, 아이피브이식스를 사용하도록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확인만 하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AT command에서 QIACT, 자, 티씨피 아이피 context를 활성화했죠. 그럼 이제 활성화됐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아이피브이식스 주소를 그 할당받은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럼 이제 저희는 지금 피씨에 운용하는 서버 쪽으로 그 소켓을 오픈할 건데요. 자, 고정 IP 주소는 이렇습니다. 그리고 포트 번호는 오만 일 번이죠. 여기 뒤에 오만 일 번이 같이 입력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소켓 오픈을 하면 이게 보이시죠? 자, 그 실제로는 아이피브이식스 망에서 운용이 되고 있지만 중간에 어떤 터미널을 거쳐서 그 아이피브이포 망에 접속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렇게 그 다른 IP 주소로 접속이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데이터를 보내볼게요. 이 qisend ex 명령어는 hex로, hex 값으로 데이터를 전송하는 명령어입니다. send ok가 뜨고 수신이 됐다는 게 지금 보이죠? 자, 수신이 됐으니까 수신된 걸 다운을 받아봐야 할 것 같아요. 그 QIRD command를 사용을 하면 수신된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보내고 받고. 그러면 이번에는 아스키 데이터를 보내보기 위해서 qisend 명령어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qisend 명령어 같은 경우는 그 내가 보낼 데이터의 길이를 같이 명시를 해주고 그 길이만큼 데이터를 입력을 하면 돼요. 보시면 지금 열 글자 그리고 hello world. 그러면 send ok가 보이죠?
그리고 터미널에 Hello World가 출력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receive가 있죠. 지금 계속 echo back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큐아이알디를 수신해보면 Hello World를 수신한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럼 여기서 직접 제가 보내볼게요. Hello 이렇게 데이터를 보내면 지금 receive 명령이 떴죠? 네, 다시 큐아이알디를 눌러보면 자, hello 데이터를 수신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TCP 클라이언트를 운용함으로써 그 네트워크 모듈, 지금 저희가 활용하고 있는 cat 엠 원 모듈의 통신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그 뒤에 소켓을 close하고 그 소켓 close가 잘 이루어졌는지 확인하고 그 PDP context를 비활성화하고 이제 이런 과정들이 응용에는 직접 구현이 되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command가 동작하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이게 실제로 그 코드로 구현된 걸 저희가 이제 같이 확인해 볼 거예요. 그 WIZnet IoT Shield GitHub에 mbed와 아두이노 예제 코드를 보면 어, 이런 AT command들 기반으로 각 command들이 함수로 구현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command를 한번 같이 살펴보시기로 하시죠. 자, 예제 코드를 살펴보기 위해서 그 mbed 컴파일러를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예제 가이드에는 이 샘플 코드에 접속해서 그 샘플 코드를 import하는 방법이 나와 있는데요. 어, import를 하기 위해서 일단 mbed 온라인 컴파일러에 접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저는 예전에 그 로그인을 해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로그인 과정 없이 접속이 됐습니다. 어, 처음 접속하시는 분들은 로그인 과정이 필요하겠죠. 저희가 지금 대상으로 했던 샘플 코드를 검색하기 위해서 WIZnet IoT Shield 입력을 해볼게요. 그럼 WIZnet IoT Shield에 대한 예제 코드들이 이제 여러 종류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저희가 오늘 대상으로 하고 있는 TCP 클라이언트 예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공개된 예제들은 어, 일단 기본적으로 어떤 드라이버를 사용하거나 mbed 오에스의 라이브러리를 활용하지, 활용하지 않고요. 그 AT command의 구조와 구성을 쉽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 각각의 AT command의 동작이 함수로 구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mbed의 AT command parser를 기반으로 구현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아까 그 echo, echo를 off하는 명령, 그리고 유심의 상태를 확인하는 명령, 네트워크의 상태를 확인하는 명령, 그리고 에이피엔을 확인하고 만약에 에이피엔이 잘못됐다면 다시 설정하도록 하는 명령, 그리고 뭐 그 외에도 펌웨어 버전을 확인하거나 그 IMEI 넘버를 확인하는 그런 함수들이 직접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예제와는 다르게 그 TCP 예제 같은 경우는 가장 기본적인 예제이기 때문에 그 외에도 몇몇 함수들이 추가로 구현이 되어 있어요. 뭐 예를 들면 DNS 함수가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DNS 함수는 domain name을 아이피로 변환하는 그런 프로토콜이죠. 그 모듈에서 AT command를 이용해서 그 디엔에스를 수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같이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직접 한번 코드를 보시죠. 실제 코드의 운용 구조는 굉장히 간단한데 아까 저희가 command를 입력한 것처럼 에코를 끄고 그리고 유심의 상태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네트워크 상태를 확인하고 그리고 그 캣 엠 원 APN SKT, 아까 보셨겠지만 어, lt-internet 점 에스케이텔레콤 닷 컴이죠. 이 APN 정보가 맞는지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context, PDP context를 activation 시킨 이후에 어, TCP 클라이언트로서 소켓을 오픈하고 TCP 데이터를 서버로 전송하는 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어, loopback이라고 해서 네트워크에서 디, 그 device의 어떤 동작을 검증하기 위한 방법인데요. 데이터를 수신하면 수신한 데이터를 그대로 다시 돌려보내는 그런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그 수신된 데이터가 있다면 그 수신된 데이터를 받아서 그 사용자에게 출력하고 그리고 그 데이터를 그대로 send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사용자는 자기가 입력한 데이터가 제대로 도달했는지를 바로 확인할 수가 있겠죠. 뭐 그 외에도 그 문서에 어, 나와 있는 것처럼 exit라는 string을 받으면 그 해당 코드가 종료하도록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각각 함수를 보시면 먼저 캣 엠 원 device가 지금 정상적으로 운용이 되고 있는 상황인지, 지금 내가 AT command를 받을 수 있는 받고 주고 받을 수 있는 상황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주기적으로 AT command와 ready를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저희 설명드렸던 ATE command 그리고 뭐 cpin, AT 플러스 cpin command 뭐 이런 command들을 이제 그 모듈 모듈로 보낼 수 있도록 AT command parser를 이용을 합니다.
AT command parser는 어, 굉장히 다양한 멤버 함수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들이 지금 send, 그리고 receive, 그리고 뭐 read, write, 그리고 어, 그 delimiter를 정하기 위해서 지금은 carriage return과 line feed가 delimiter이기 때문에 그 delimiter를 세팅하는 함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지금 AT command parser를 먼저 한번 볼까요? 자, AT command parser는 mbed 라이브러리 안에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AT command parser라는 수로 객체를 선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초기에 이런 멤버 함수들을 이용해서 그 AT command를 사용하기 위한 설정을 할 수가 있죠. AT command parser를 initialize 하고 serial 인터페이스와 매핑을 하는 과정이 들어있어요. 그래야만 보드의 엠씨유가 UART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Cat M 원 모듈과 통신을 할 수가 있겠죠. debug 메시지를 활성화할지 말지, 그리고 delimiter를 어떤 걸 사용을 할지, 어디서는 뭐 공백이 될 수가 있고 어떤 곳에서는 그 underbar가 될 수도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일반적으로 AT command에서는 carriage return과 line feed가 그 delimiter가 되겠죠. 그리고 그 command 각각을 수행하는데 얼마만큼의 시간을 타임아웃으로 사용할지, 이 타임아웃 같은 경우는 그 Cat M 원 모듈의 동작에 따른 부분이기 때문에 어, 실제 동작을 하면서 어, connection을 하는 과정에 좀 더 길어질 수가 있을 거고 그다음에 데이터를 송수신하는 과정에 좀 더 짧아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수에서 이제 그 계속 변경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기도 해요. 그래서 각각 함수의 구성을 다시 한번 보시면 뭐 펌웨어 버전을 확인하는 경우에도 큐지엠알이라는 command를 이용을 하고요. 그 command를 그 send, send 함수를 통해서 보내고 그리고 여기에 이 receive가 버전 정보라면 그리고 오케이라는 command string을 받으면 어, 성공적으로 그 데이터를 보내고 parsing했다는 의미로 그 결과를 보여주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어, PDP context를 활성화하는 부분, 그리고 어, QIACT command를 이용해서 지금 IP 주소를 얻어오는 부분. 일단 기본적으로 send와 receive는 어, printf 함수와 scanf 함수를 기반으로 구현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파라미터들을 사용하는 방법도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connect를 했을 때 TCP 타입으로 파라미터를 받아서 티씨피면 TCP, 유디피면 UDP 이 파라미터들을 적용해서 소켓을 오픈하고 그리고 데이터를 파라미터로 받아서 이 데이터를 send하는 그런 함수들, 그 AT command들이 함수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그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 그 추가하고 싶지만 함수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은 AT command들이 있어도 뭐 동일한 과정으로 그 추가할 수 있겠죠, 쉽게. 그러면 한 동작하는 걸 확인해 보기 위해서 어 저희가 좀 변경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어 이 TCP 클라이언트로 구, 그 동작할 캣 엠 원 device가 접속할 TCP 서버의 주소를 저희가 적어줘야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이 노트북에 이 고정 아이피가 할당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고정 IP 정보를 적을 겁니다. 그리고 컴파일 버튼을 누르면 저장과 동시에 컴파일이 되겠죠. 어, 지금 방금 전에 그 프로젝트를 import한 이후에 처음으로 컴파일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릴 수가 있어요. mbed 오에스까지 같이 다 컴파일이 진행되기 때문에요. 그러면 지금 이제 token to shell은 저희가 다 이용을 했고요. 이 사이에 어, 보드를 그 MCU 보드와 연결하는 그 세팅으로 변경을 하고 MCU 보드, Nucleo 보드와 연결을 해서 저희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mbed 보드가 연결이 되면 어, 이렇게 file storage 형태로 그 탐색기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죠. 컴파일이 마치면, 마쳐지면 binary 파일을 export 하게 될 텐데 이 binary 파일을 자연스럽게 드라, drag and drop으로 이 file storage에 넣어주면 펌웨어 업데이트가 진행이 됩니다.
Token to shell이 아니라 자, Tera Term을 준비를 할게요. Tera Term, 저희는 이제 그 어떤 입력을 추가로 수행하진 않을 거고 이 device가 잘 동작하는지에 대한 그 debug 메시지들 출력을 확인할 겁니다. 자, 지금 펌웨어가 writing 되는 게 보이시죠? 그러면 Tera Term을 연결하고요. 자, 이제 그 Hercules TCP 서버를 on 상태로 바꾸고 모듈의 동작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at 엠 원 모듈의 응답을 기다리고 있죠. 자, 보시면 지금 TCP 클라이언트를 동작하기 위한 그 이전 과정들을 다 잘 수행을 했고요. TCP 클라이언트가 시작돼서 여기 지금 제 PC TCP 서버 쪽으로 데이터를 전송하기까지 잘 확인이 됐네요. 그럼 이제 그 메인 루틴 코드는 수신한 데이터를 그대로 돌려보내는 loopback으로 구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한번 hello를 보내보겠습니다. 그러면 device는 데이터 hello를 수신하고 다시 hello를 보냈죠. 여기 지금 잘 확인이 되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thank you 라고 메시지를 보내보겠습니다. 자, 자 TCP 데이터 통신이 잘 이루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었죠. S T 보내면 자, 이렇게 엑시트를 다시 보내고 그 PDP context를 deactivation 함으로써 이 예제 코드의 수행이 종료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그 티씨피 아이피를 살펴봤는데요. 이 티씨피 아이피뿐만 아니라 WIZnet IoT Shield GitHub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예제들, 뭐 에이치티티피라던가 MQTT, 뭐 AWS 연동 등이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께서 응용 구현을 하시는데 많이 참고하시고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